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그 토스 단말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토스 단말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단말기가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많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기존에 보지 못한 그런 단말기 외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초이스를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토스 단말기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론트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 죄송합니다. 터미널입니다. 이 아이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프론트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자, 프론트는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터미널은 가맹점주를 향해 이렇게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토스 단말기입니다. 고객이 카드를 투입을 하게 되면요. 이쪽으로 고객이 카드를 투입을 하게 되면 어, 자, 투입을 하면 바로 음, 잠깐만요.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금액을 먼저 누르는 게 맞네요. 여기에다가 금액을 누른 다음에 터미널에 그리고 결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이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예, 고객은 카드를 투입할 수도 있고 이쪽 오른쪽 측면에 보면 엔에프씨 기능이 있습니다. 확대를 해볼까요? 자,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이게 바로 엔에프씨입니다. 요거 보이시죠? 요게 엔에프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이폰 있죠. 아이폰을 이 부분에 터치를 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를 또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 여기에 어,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게 동그라미 보이시죠? 동그랗게 까만색으로 되어 있죠. 이게 스캐너입니다. 그래서 큐알코드와 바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시간에. 자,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 어, 프론트부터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외형도 설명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프론트를 보시면 어, 이쪽이 용지가 장착이 되는데 용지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열립니다.
The cover of the printer is not closed.
그죠? 열리죠? 그래서 용지를 어, 대용량 포스 용지가 들어갑니다.
Please close the cover.
용지를 교체를 하면 오랜 시간 동안 용지 교체 없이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한번 용지를 투입을 해볼게요. 용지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십시오. 용지를 투입한 다음에 용지를 위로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여기를 닫아 주시면 되는데요. 닫을 때는 여기 양쪽을 이렇게 양쪽을 닫아 주시는 게 좋아요. 절단되죠? 네. 용지가 자동 절단되는 단말기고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 자, 디자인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을 보시면 자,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all white 컬러이기 때문에 가맹점주들이, 가맹점주 대표들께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단말기고요. 어, 이 단말기는 여기 화면에, 이 터미널에 있는 화면이 굉장히 어, 퀄리티가 높습니다. 예, 그래서 스마트폰 어, 이렇게 스크롤을 막 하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런 어떤 그 성능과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잘 만든 그런 단말기입니다. 토스 단말기, 어, 이게 터미널이고요. 토스 단말기의 터미널입니다. 그리고 프론트는 이렇게 생겼죠. 어, 프론트는 자, 이렇게 지금 화면이 여기 거창 맛집 형식당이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는 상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이미지 있죠. 요 프론트 이미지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그 갤러리, 스마트폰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식당이나 어, 카페 같은 경우는 뭐 시그니처 메뉴가 있잖아요. 그 시그니처 메뉴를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그렇죠? 찍은 다음에 그 시그니처 메뉴 사진을 바로 이 프론트를 통해서 어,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그것도 사진 한 장만 보일 수도 있지만 슬라이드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슬라이드를 통해서 여러 개의 시그니처 메뉴들을 일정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고객에게 보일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이 아마 그 토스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이 토스 단말기 프론트입니다. 이 아이는 프론트와, 아, 죄송합니다. 터미널과 프론트. 어, 굉장히 접지력이 뛰어납니다. 바닥과의 어떤 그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고무가 네 개 있어요. 프론트에도 보시면, 아, 터미널에도, 이 터미널에 보시면 고무가 네 개가 있죠. 그래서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잘 밀리지가 않아요. 프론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론트도 무게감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어, 카드를 이렇게 집어넣을 때 거의 밀리지가 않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을 때 거의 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프론트에도 이렇게 고무 바킹이 네 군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자, 그러면 한 번씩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은 보셨을 거고요. 이제 디자인은 그것 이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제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서 예를 들면 오천팔백 원을 눌러주시죠. 어, 눌러준 다음에 좀 확대 좀 더 해볼게요. 이렇게 금액을 눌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그럼 프론트가 얘기를 하죠. 이렇게 프론트가 얘기를 합니다. 이때 카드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객이 넣겠죠. 그럼 결제가 됩니다. 그리고 영수증이 출력이 되죠. 뒤에서 출력이 됩니다. 자, 영수증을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어요. 자, 출력됐죠. 이렇게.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할 때는 여기 위에 이제 어, 여기 맨 좌측 상단에 보시면 점 세 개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결제 내역 조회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가장 최근에 결제한 내역이 상단에 최상단에 뜹니다. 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자, 요거죠. 오천팔백 원짜리 이걸 클릭하면 영수증이 나타나죠. 영수증을 재출력할 수도 있어요. 보시면 재출력, 영수증 출력이 있죠. 자, 출력을 눌러볼게요. 영수증 출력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 보여드릴게요. 출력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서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출력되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출력해 볼까요? 자, 다시 한번. 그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지금 취소할 거니까 어, 취소를 할 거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에 결제 취소하기가 있죠. 결제 취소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교통카드입니다. 그래서 엔에프씨 기능이 있어요. 요 표시가 있죠. 그래서 요 카드를 물론 투입할 수도 있지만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이렇게 또 취소가 또 결제가 되죠. 자, 영수증 출력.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 토스 단말기라는 것은 별거 아니에요. 일반 그 우리가 이제 미용실이나 식당에 가면 조그마한 단말기 있죠. 그 기능과 똑같습니다. 하나도 다른 게 없어요. 하지만 디자인이 조금 특이하다라는 거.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터미널에, 아, 프론트에 여기에다가 고객의 그 시그니처 메뉴 있죠. 시그니처 메뉴들을 홍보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장점들이 있죠. 제가 한번 그 이미지 사진을 바꾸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그 프론트에 맨 우측 상단을 눌러주십시오. 지그시 눌러주시면 톱니바퀴가 하나 생길 겁니다. 보이죠? 희미하게. 이걸 클릭하면 돼요. 그리고 결, 저기 비밀번호는 칠공오오입니다. 칠공오오 눌러주신 다음에 음, 칠공오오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배경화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배경화면을 눌러주시면 돼요. 잘 빛이 좀 바람, 바래나요? 이게 보니까 배경화면을 눌러주시고, 자, 이때 어, 디폴트 값으로 제공되는 토스 프론, 토스에서 제공하는 디폴트 값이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예를 들면 이걸로 바꿀 수도 있겠죠. 뭐 이 사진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체크한 다음에 다음, 그리고 저장, 그리고 뒤로 가기 해보세요. 여기 뒤로 가기 하면 자, 이제는 이, 이 이미지로 바뀌었죠. 이건 이제 토스에서 제공되는 디폴트 값이고요. 기본 이미지고요. 이제 휴대폰에 있는 갤러리 사진을 한번 옮겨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내 배경이라는 게 있죠. 내 배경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직접 올리기가 있죠. 직접 올리기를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습니다. 카메라를, 스마트폰 카메라 있죠? 아이고, 이렇게 갖다 대면, 자, 여기에 뭐가 떴죠? 이걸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 자, 여기에 이제 나오죠. 스마트폰에 어, 배경화면 만들기라고 해서 이거 클릭하면 돼요. 자, 배경화면 만들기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미지 배경화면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들을 옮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번 해볼게요. 음, 카메라에 있는 사진들 한번 옮겨볼게요. 자, 카메라에 사진을 하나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요거 한번 선택해 볼까요? 요거 천안 아산역이에요. 클릭해보고, 자, 이 부분만 한번 제가 이렇게 어, 일정 부분만, 일부 부분만 이렇게 캡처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클릭한 이 부분만 이제 토스 프론트 화면에 보여주고 싶다면 이렇게 하면 되겠고, 저장. 자, 그러면 이미지 등록 완료됐죠. 확인. 그럼 된 거예요. 이제 이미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프론트에 옮긴 겁니다, 제가. 그러면 여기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내 배경으로 가십시오. 그러면 여기 있죠. 이게 천안 아산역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 그러면 됐죠. 이게 천안 아산역이에요. 제가 사진을 최근에 찍은 건데, 이렇게 프론트, 아 뭐죠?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프론트를 통해서 어, 옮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진 한 장만 지금 옮겼지만 갤러리에 있는 사진 여러 장을 클릭해서 프론트로 옮기면 사진 한 장이 보여지는 게 아니고 이제는 갤러리로 보여지겠죠. 아니 뭐죠? 슬라이드로 이제 일정 시간 안에 이렇게 이제 다음 사진, 다음 사진, 다음 사진 이렇게 슬라이드로 계속해서 어, 옮겨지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요 강아지 사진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그 배경화면으로 가서 여기 강아지 사진 이렇게 요 사진을 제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강아지 사진 예쁘죠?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토스 프론트예요. 토스 프론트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어, 별거 아니에요. 토스 프론트라고 해서, 토스 단말기라고 해서 별거가 아닙니다. 가장 큰 장점은 디자인이 조금 특이하다. 그래서 어, 예쁘다 이런 느낌을 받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고, 그리고 프론트에 있는 사진을 사진을 통해서 어차피 카드, 고객의 카드를 결제할 때 이렇게 투입을 하죠. 이 부분에다가. 아니면 어, 스마트폰 뒷면을 또는 아이폰 뒷면을 여기에 갖다 대어서 애플페이 결제하거나 삼성페이 결제할 때 프론트의 화면을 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시그니처 메뉴를 고객에게 계속해서 어, 피드백을 줄 수가 있겠죠. 홍보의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토스 단말기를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삼성페이 결제 한번 해볼까요? 자, 결제 한번 볼게요. 삼성페이 결제도 별거 아니에요. 금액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에서 금액을 눌러주면 돼요. 금액을 이렇게 눌러볼게요. 사천오백팔십 원. 오만 원 이상 결제해 볼까요? 오만 원, 오만 이천 원, 오만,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 내드릴까요? 여쭤도 봐야 되고 고객이 서명을 해야 됩니다. 보십시오. 자, 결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삼성페이 결제 한번 해볼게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쪽 오른쪽 측면 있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명을 하라고 할 거예요.
서명을 해주세요.
서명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서명. 고객이 서명합니다. 서명하면 프론트에 서명, 프론트에다가 서명하면 어, 터미널에도 이렇게 고객이 서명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음. 결제됐어요. 영수증 출력해 볼게요. 출력됐죠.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세 개 있죠. 터미널 좌측 상단, 그리고 결제 내역으로 들어가시면 되겠고, 맨 위에 떠 있죠. 오만 이천 원짜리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예전 영수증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전 영수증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시월 이십사일 날 영수증을 재출력할 수도 있죠. 고객이 만약에 시월 이십사일 날 카드 결제하신 분이 어, 제 영수증 발행을 원하는 경우에는 그 고객이 결제했던 내역을 확인한 다음에 영수증 출력하면 그 당시에 결제했던 영수증을 이렇게 출력을 재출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무한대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예, 취소할 거니까 결제 취소하기 있죠? 클릭. 서명해야 되겠죠?
서명을 해주세요.
서명한 다음에 다음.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다시 한번 대볼게요. 자, 다시 한번 대서 취소를 해보겠습니다. 취소가 됐죠? 영수증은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토스 프론트에 또 장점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매출 달력이라는 게 있어요. 매출 달력을 보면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삼십일까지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예, 삼십일까지 이월 일일, 일일 매출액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일은 얼마, 이월 삼일은 얼마, 이월 사일은 얼마 이렇게 어, 그 뭐죠? 달력 화면에 매출 내역이 떠요. 그러니까 확인할 수가 있겠죠. 한 번에. 뭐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매출 리포트가 있어요. 매출 리포트를 보면 여기에 어, 뭐 예를 들면 오늘 카드 매출은 얼마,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 매출은 얼마, 큐알 코드, 즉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웹카드 결제는 얼마, 이렇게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특히 카드 같은 경우는 삼성카드는 얼마, 현대카드 얼마, 비씨카드 얼마, 케이비, 하나, 신한, 농협, 롯데, 우리카드는 각각 얼마씩 결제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출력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출력하기를 눌러서 이렇게 한눈에 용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애플페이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이 상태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애플페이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보일지는 모르겠네요. 잘 보이죠? 아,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실제로 팔천 원 해볼게요. 팔만 원이 됐네요. 팔천 원. 그 다음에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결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아이폰을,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아이폰을 이쪽에다가 댑니다. 옆에다가 이쪽에 대는 거 이렇게 대볼게요. 아이고. 자, 대보겠습니다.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휴대폰
결제됐죠? 영수증 출력해 볼게요. 자, 영수증이 출력이 됐죠. 자, 이런 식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현재 스마트 스토어에서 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 어, 다른 경쟁업체들도 거의 그 정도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에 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아시죠? 이렇게 해서 음, 결제 취소 확인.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대볼게요. 이렇게 출력. 그래서 출력이 됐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토스 단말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키인 결제도 가능해요. 토스에서 키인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어, 공지사항을 받았기 때문에 어, 비대면 결제죠. 키인 결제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지금 현재 이 모델 토스 프론트와 토스 터미널 어, 저희가 십만 원에 네이버, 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어, 저희가 음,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